빚은 평생 따라와요. 한국 분들은 법을 안 무서워하나 봐요. 그때 갑자기 법이 바뀔 수 있어요. 거기서 하는 말이 안 갚아지니까 우리한테 오세요. 있을 수 없어요. 아, 근데 두 배, 세 배를 갚으라고.
안녕하세요. 애틀랜타 중앙일보 머니톡톡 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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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는 카드빚과 빚 탕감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어, 내 허- 허락 없이 어떻게 내 돈을 빼갈 수 있냐. 진짜 심하게 갈 수 있으면 소셜 시큐리티 건드려요.
오늘은 미국에서 빚을 안 갚으면 어떻게 되는지, 크레딧 점수는 무엇이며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지난 영상이 궁금하시면 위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오늘도 오쓰리의 데이빗 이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은행에서 고소장을 받으면 감옥을 가나요?
미국에서는 내가 빚이 생겨갖고 감옥 가는 일은 없어요. 근데 대신 어, 빚 안 갚게 되면 당연히 은행도 락되고 자기 돈 빼가죠. 그리고 봉급도 차업하고 긴 시간 안 갚게 되면 그 은행들이 컬렉션 쪽에 넘기고 collection department에서 변호사님들이 소송을 걸어요. 그래서 고소장을 보내요. 그거를 안 받고 받고 계속 무시하잖아요. 그냥 내가 빚 있다고 해서 아이 나 몰라 아까웠다. 이거 너무 힘들어갖고 그냥 무시하고 그럴래. 안 됩니다. 해결을 하셔야 돼요.
그러면은 빚이 있다고 그래서 출입국 그런 거에 불이익이 있나요?
그러니까 보통 크레딧 카드 빚이 있는 사람들은 보통 소셜 시큐리티 있고 여기에 있는 불법체는 아니에요. 근데 이것 때문에 뭐 추방되고 뭐 영주권 뺏기나 그런 건 없습니다.
입국하고 출국하는 데는 문제는
문제 없어요. 예, 많이 한인들이 물어봐요, 요즘에요. 어, 저기 사장님, 제가 한국 나가야 되는데 제가 들어올 때 문제 될까요? 이 법이 안 바뀌는 상태는요, 아, 문제 때는 못 들었습니다. 없습니다. 예.
그러면은 만약에 빚이 있어가지고 해외로 도망간
미국에 평생 안 들어올 거예요. 왜냐면 이 빚이 한국까지 안 갑니다. 안 가요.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 미국도 들어올 수 있어요. 언제나 들어올 수 있어요. 뭐 자녀분들이 있던 어떤 것 때문에 십 년 뒤에 없을 수 있어요. 그때 갑자기 법이 바뀔 수 있어요. 법을 무시했다. 그럼 거기서 걸릴 수도 있어요.
빚을 안 갚아도 된다고 하는 업체들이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?
어, 제가 많은 걸 봤습니다. 많은 이 개인이든 회사를 만들어 갖고 이쪽에 비즈니스 한다고 시작한다는 말이 옆에 들어온 사람 같았거든요. 그 시카고든 조지아든 뉴욕이든 아, 거기에서 어떻게 자, 잘 하는 분들이 있고, 근데 거기서 또 몇, 몇 사람들은 아, 손님들한테 저 빚이 오만 불 있으면 하도 안 갚아도 됩니다. 우리가 수수료 얼마 받고 그래 다 없애드릴게요. 원래 빚 탕감이라는 거는 내가 돈이 오만 불 있으면 한 삼십, 사십, 오십 불 탕감해 갖고 퍼센트 나눠서 은행한테 주는 돈이거든요. 근데 그 사람들 하는 말이 하도 안 갚아도 돼요. 그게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은행들이 어, 이렇게 당신 빚이 있는데 안 갚아도 돼.
그거는 파산 바뀌었어요. 근데 거기서 하는 말이 안 갚아도 되니까 우리한테 오세요. 있을 수 없어요. 그러고 나서 수술 받고 해요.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래서 거기에서 모든 서류를 받아요. 모든 은행들 다 하나씩 전화해서 이 사람이 이 빚을 안 썼다고 dispute 해요. 이거 안 썼으니까 이거를 빼달라면 은행 잡을 그다 빼줘요. 돈이 빚이 제로 돼요. 근데 그 시간이 삼 개월에서 일 년까지 돼 있어요. 와, 이거 진짜 없어졌네요? 놀래요. 그런 시스템 되게 많아요. 한국 분들은 법을 안 무서워하나 봐요. 그거는 진짜 형사법이에요. 그러다가 시간이 지났어요. 일 년 지났어요. 도치 다 다시 와요. 아, 근데 두 배, 세 배를 갚으라고. 그런 손님이 저한테 오신 손님들만 제가 누구누구 얘기 말씀 못 드리지만 오십 명 넘어요. 아, 빚 안 갚아도 됩니다. 그냥 없어집니다. 칠 년 되면 없어져요. 십 년 되면 없어집니다. 없어요.
그런 케이스 받으시면은 더 해결하기 힘든가요?
저는 솔직히 다 해결하기 힘들어요. 예, 유- 해결하기 힘든 이유가 뭐냐, 해결을 못하는 건 아니, 할 수는 있어요. 그 전에 오신 분이 예를 들어서 example가 만불이라고 할게요. 만불 저한테 이 사건 전에 오셨으면 뭐 대저 삼 초 보면 뭐 끝내요. 근데 이런 일이 있었어요. 그럼 그때는 칠천 불 내야 돼요. 더 많이 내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더 손해보는 거죠. 그리고 그 긴 시간에 코트도 가야 되고 변호사비도 꽤 돈 나가야 되고. 세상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내가 진짜 죽을 병 안 걸리면 모든 해결이 다 돼요. 빚은 평생 따라와요.
미국에서는 크레딧 스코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크레딧 점수를 저희 다 유지하셔야 돼요. 크레딧 점수가 안 좋으면 당연히 우리가 해드리는 도와, 도와드리는 서비스는 있어요. Credit score라는 거는 미국에 세 군데가 있습니다. 그게 Equifax, TransUnion, Experian이라고 크레딧 점수예요. 삼백이십에서 육백십은 되게 안 좋은 점수예요. 백팔십 이상 돼야 점수가 어느 정도 average 좋거든요. 그러면 차도 탈 수도 있고 집도 살 수 있고 어, 이자도 받을, 빚을 갚아야 점수도 올라가요. 근데 당연히 이 빚 탕감을 하게 되면 점수는 떨어져요. 근데 그거를 아무것도 안 하고 놔두면요, 빚 기록이 칠 년 남아 있어요. 그대로 있어요. 내가 크레딧이 없으면 그것도 안 좋은 거예요. 우리가 농사 질 때 씨 뿌리고 물 주면서 맞아 똑같이 크레딧도 심어줘야 돼요. 나쁜 거는 고쳐야 되고 없는 거는 크레딧을 만들어 갖고 올려줘야 돼요. 크레딧 만드는 시스템도 우리가 다 해드려요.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사람이 크레딧 카드 만들고 싶어요. 근데 크레딧이 안 좋은데 어떻게 크레딧 카드 만들어요? Unsecured credit card, secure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거든요. 그 나오는 크레딧 카드들이 있어요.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데 우리가 그 나오는 크레딧 카드 있는 거를 그걸 해드려요. 대신 이자는 되게 높아요. 내가 트레이드 라인을 만들어 갖고 크레딧을 심어주면서 크레딧 올리는 겁니다. 내가 지- 다음 달에 집 사야 되는데 그거 크레딧 좀 올릴 수 있을까요? 안 됩니다.
모든 시스템은요, 미국에는 credit bureau 시스템에서 보면 다 모든 게 구십 day turnover 아니에요. Up to 일 년까지는 걸릴 수 있습니다.
크레딧 스코어는 어떻게 확인하나요?
Credit score는요, 일반 사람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일 년에 한 번씩 자기가 크레딧 뽑을 수 있어요. 돈 안 내고 뽑는 거 있거든요. 거기에는 그거 뽑으면 기록들이 많이 안 나와요. 일반 사람이 진짜 크레딧 뽑고 싶으면 전문가한테 가셔야 돼요. 그 크레딧 뽑는 것도 그 사람들이 그 라이센스가 있어야 돼요. 아무나 크레딧 뽑을 수가 없어요. 이 세 군데 다 뜨는 거 보려면 전문가한테 부탁해야 돼요.
좀 먼저 높일 거 이걸 언제 가장 체감하나요?
자기가 급할 때, 아무것도 안 할 때는 생각 안 나요. 그러니까 갑자기 이 사람이 아파트 리스가 끝났어요. 어, 들어가야 돼요. 그럼 거기서 들어가야 돼. 거기 크레딧 안 되고 못 들어가요. 그럼 그때 와서 어, 저 점수가 안 좋아갖고 차도 못 사고 아파트 못 들어갑니다. 이거 좀 빨리 해주세요. 시간이 걸려요. 그러니까 자기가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. 저기 와서 제가 해달라고 하면 당연히 도와드리죠. 근데 그날에 그 한 달에 제가 없어요.
오늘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대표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제가 제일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. 저 부모님 같은 분, 삼촌, 고모 같은 분들이 어, 영어가 힘드셔갖고 어, 몰라서 손해보는 게 너무 많아요. 자기가 하고 싶어도 자녀분한테도 부탁하고 싶어도 그냥 안 하고 싶은 아는 사람도 부모들이 많아요. 그 많은 분들이 저한테 찾아오세요. 제가 한국말 못했으면요, 내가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. 근데 미국 시스템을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런 말이 있어요. 내가 모르면 진짜 자기가 손해보는 거 엄청 많아요. 진짜 한국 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살아요. 그런 분들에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진짜 커요. 손님들이 항상 오시는 분들은요, 어려운 분이 오니까 얼굴이 표정이 안 좋아요. 항상 나가실 때는 항상 그래요. 웃고 나가세요. 해결된 건 아니지만 희망이 보이고 이런 길을 찾을 수 있으니까 이거 다 해야 된다는 거야. 제가 약속 드리는데 실망 안 드리고 웃으면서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네, 그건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한인들나 하고 싶은 말씀입니다.
데이빗 이 대표님 말씀처럼 영어가 서툴러서 미국 시스템을 몰라서 끙끙 앓고 있는 분들, 손해보는 분들 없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